학이편 제육 장 자활 제자 입즉효하고 출즉제하며 근이신하며 범애중이 친인하되 행유 여력이여든 즉이 학문이니라.
子曰：“弟子入则孝，出则悌，谨而信，泛爱众，而亲仁。行有余力，则以学文。”
공자가 말했습니다. 제자 된 자는 집에 들어서는 효도하고 밖에 나가서는 제를 다하고 같은 또래급들에게 에, 뭐예요? 공경함을 다한 거죠. 공경을 다하는 거죠. 출즉제하며 근이신하며 삼갈근자. 예. 여러분들 어떤 사람은 자꾸 삼가하다 그러는데 삼가하다는 표준은 아닙니다. 삼가답니다. 삼갈 것은 삼가고, 그 다음에 그러면서도 믿음을 주고. 참 믿음이란 말이 많이 나옵니다. 사람에게 믿음이 없으면 정말 쓸 수 없다고 할 정도로 이 믿음을 중시했습니다. 범애중에 범, 두루두루 널리 많은 사람들을 다 사랑해주되 아끼되 이 친인이니, 그러면서도 또 인, 어진 사람을 친 가까이 해, 해, 해야 한다. 여기까지가 이제 문장이 끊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행유여력이든 이상에 말하는 효, 제, 뭐 근이신, 그 다음에 애중, 친인 이와 같은 덕목들을 다 실행하고 나서도 유, 있다. 뭐가 여력이 있어요. 이 육체적인 힘이라기보다 음, 시간을 얘기해요. 시간이나 이런 걸 안 해도 될 잠깐의 틈이나 짬이라는 걸 얘기해요. 이런 걸 다 실행하고도 남는 힘이 있다면 그러면 그때 문을 배우느니라. 이 자를 주의해 보면 용야라 그랬거든요. 이 자를 용야라. 자, 이는 용야라 그랬습니다. 잘 보세요. 이, 이거죠? 용, 이거죠? 둘 사이 뭐 같죠? 뭐 같아요?
성.
응. 성 같죠? 근데 성이 음가가 없죠? 음가가 없는 건 그냥 이응을 나타내는 것 뿐이에요. 유모쌍성이다. 그래서 이는 용야라, 이는 이야라, 이는 뭐뭐야라 하고 줄을 달 때 거의가 다 이 둘 관계를 한나라 때는 이 어, 그 음, 음에 연관지어서 반드시 했습니다. 이걸 갖다가 또 설문해제라든지 여기에 보시면 거의가 다 성이 같거나 운이 같은 것을 가지고 했다. 참 그렇게까지 심할까요? 여러분들 한번 어떤 사람은 또 의심을 하더라고요. 의심을 한다기보다 참 정말 그런가. 심지어 어머니 모자를 모계하라 그랬어요. 미음, 미음. 그죠? 나무 목자 같으면 모야라고 그랬습니다. 미음, 미음. 이걸 성훈론이라는 겁니다. 성훈론. 소리로서 의미를 설명하다. 쉽게 한 가지만 더 볼까요, 그럼?
그럼 단순히 발음이 같다는 이유로 그렇게 해석하라는 뜻인가요?
성이 같거나 운이 같거나 동시에 뜻도 연관성이 있어야 되죠. 그런 걸 가지고 예, 했는데 보세요. 뭐죠? 일. 그럼 이걸 뭘로 풀이했느냐? 그냥 해다 이러면 되는데 이런 실하라 이랬어요. 월은 고려하라 그랬습니다.
그 뜻과 관계없지 않나요? 뜻과 관계가 있어요.
뜻과 관계가 있지요. 목야라 그랬죠. 어머니는 어떻게? 자식을 양을 기르듯이 길러주는 사람이에요.
음,
미음 미음 같고. 그 다음에 목은 모야라 그랬습니다. 나무는 어려운 어느 자리에 자기가 싹을 틔워서 무릅쓰고 무릅쓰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라든지 환경이 좋지 않다든지 뭐 이런 걸 다 무릅쓰고 자란다 이거예요. 이렇게까지 견강부회를 했을까? 그렇습니다. 일은 실하라. 해는 일, 그죠? 실, 뭐 같죠? 뭐 같아요?
운,
운이 같지요. 그 뜻은? 뜻은 연관이 있나요? 있어요. 해는 언제나 기우는 법이 없어요. 늘 차 있어요. 거기에 비해서 월은 월, 월 역시 운이 같죠. 그죠?
처분,
운이 같죠. 그죠? 월은 고래로. 해는 달은 꽉 차 있는 것이 없습니다. 꽉 차 있을 땐 한 달에 한 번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전부 어떻게 해요? 골은 빌골자니까. 빌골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나라 때는 성운론이 굉장히 발달했다. 그래서 어지간한 주석을 달 때 거의가 다 이렇게 음이나 음도 관련이 있으면서 뜻도 억지로 갖다 붙이면 갖다 그, 그, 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해놨습니다. 아까 이게 이는 사람이자 나오면 이는 미냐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미는, 미는 이냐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것이 발달했었다. 사서를 보면서도 그런 거 상당히 많습니다. 그럼 이는 용야라고 그랬죠. 이렇게 됐을 건 환치법, 대치법으로 해, 저걸 하면 됩니다. 그럼 이자 대신 용자를 한번 넣어보세요. 용자를 한번 넣어보세요. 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즉, 용 학문이래. 그러면 무엇 무엇을 써서 문을 배운다 하는데 뭘 써요? 뭘? 여력을 써서. 앞에 있는 여력을 써서. 그러면 행유여력이거든 행하고 나서 그래도 남는 시간이나 무슨 힘이 있거든. 그러면 즉 그것을 사용해서 문을 배우느니라. 그래서 주에 보면은 이거는 너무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것이다. 근데 학문, 우리가 보통 대학에서 학문을 한다 뭐 그럴 때 학문은 한자로 어떻게 쓰는지 아시죠? 뒤에는 물을 문자입니다. 학에다 학문할 때는 우리가. 그건 왜 물을 문자냐? 자기가 공부해서 자기 아는 데까지 열심히 자기가 연구하고 하는 것은 학입니다. 이런 물을 문자는 그래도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이미 알고 있는 자, 어, 선생 혹은 선배, 어, 그 분야의 전공자에게 가서 묻다 이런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학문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목적으로 되어 있죠. 그죠? 어, 문을 배우라. 그럼 문이 뭔데? 문이 뭔데? 공자시대의 문이 뭘까요? 공자시대. 그럼 글자 쓰는 거, 무슨 뭐, 어, 책 읽는 거, 뭐 이런 걸까요? 그거보다는 주로 뭐라고 여겼는가 하면은, 예악, 사어, 서수, 예, 유계라 그럽니다. 대할 때의 예를 어떻게 행하는가라는 방법. 그 다음 악, 음악. 그 다음 사는 활쏘기. 그 다음 어는 말타기. 예악, 사어, 서, 서 글씨 쓰기. 수, 셈하기. 이것이 옛날에 중요한 초학자들, 그들에게 배울 가장 중요한 과목들이었다.
여섯 과목이네요.
네, 여섯 과목이죠.
좀 써주시죠.
그러니까 예악, 사어, 서수. 이건 뭐 여러분 많이 나올 거니까 앞으로는 아, 이게 그럼 예악, 사어, 서수구나.
그럼 여기서 말하는 학문이 그걸 배우는 거네요.
그렇죠.
유계를.
위에 얘기한 여섯 가지입니다. 예, 악, 사, 어, 서, 수. 얘는 뭐, 단자성으로 예, 예입니다. 이게. 악은 음악이고, 사는 활쏘기고, 어는 말타기고, 서는 글씨쓰기, 이건 사, 세마기, 이런 건데, 이것은 말이라는 게 뭔가, 말. 말은 뭔가 본이 아니다. 근본은 뭐예요? 사람 됨됨이부터가 근본이죠.